꿈을 이루겠습니다.
아, 꿈을 이루겠습니다. 예.
교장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저희는 전교어린이회 임원 전은열,
이지훈.
최서영입니다.
교장 선생님과 인터뷰하게 되어 영광입니다. 금화 전교어린이회에서 교장 선생님과의 인터뷰는 처음인데요. 저희 금화 친구들에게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금화초등학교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여러분을 어, 이렇게 만나게 돼서 아주 기쁘게 생각합니다. 어, 코로나 상황이 길어지면서 학교 생활, 또 가정생활, 또 밖에서 생활이 많은 제약을 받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 금화초등학교 학생 모두는 더 많이 생각하고 슬기롭게 생각해서 코로나십구 상황을 잘 대처해 주시기 바랍니다. 등교 수업과 원격 수업이 병행되는 가운데 공부를 하고 있는데 원격 수업을 할 때 잘 참여해서 학습 결손이 생기지 않도록 열심히 참여해 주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궁금했던 점들을 질문드리고 싶습니다. 교장 선생님께서는 언제부터 우리 학교에 근무하셨나요?
음, 교장선생님은 어, 이천십칠 년 삼월 일일자로 어, 승진 발령을 받아서 금화초등학교에 오게 되었습니다.
오, 그렇군요. 벌써 교장 선생님께서 금화초등학교에 오신 지 오 년째라니 새롭습니다. 작년부터 코로나십구로 저희들의 학교 생활이 많이 변했는데요. 학교에서 방역수칙을 잘 지키면서 안전한 학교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여러 노력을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도 교장 선생님께서 우리 금화초등학교를 위해 가장 신경 쓰고 계신 부분은 무엇인가요?
음, 기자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어, 갑작스러운 코로나 사태가 발생이 돼서 어, 무엇보다도 학교에서는 어, 우리 학생들의 예방과 코로나 보호, 코로나로부터 보호하는 일이 가장 어, 중요한 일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교장선생님은 어, 여러분들이 안전하게 학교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코로나 예방에 가장 우선을 두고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어, 학교폭력 없는 학교, 우리 어린이들이 학교 생활이 즐겁고 행복한 그런 학교가 만들어지기 위해서는 우리 모두가 서로를 존중해서 학교 폭력이 전혀 없는 그러한 학교를 만들기 위해서 또 힘쓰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네.
우리 학생들이나 또 쌤들이 공부하고 잘 가르칠 수 있는 교육 환경 여건을 조성하는 데 또한 많은 힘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금화초등학교 어린이들이 꿈이 자라는 그런 학교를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교장 선생님의 세심하신 열심 덕분에 우리 금화초등학교 친구들이 코로나 상황에서도 즐겁게 학교 생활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코로나십구 예방을 위해 우리 금화 친구들이 꼭 지켜야 할 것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음, 코로나가 우리 생활에 많은 제약을 가하고 있는데 우리 최서영 기자님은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제 생각에는 아무래도 마스크를 써야지 코로나 확산이 예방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마스크 쓰기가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어, 마스크를 바르게 쓰는 것이 가장 좋은 예방이라고 합니다. 어, 마스크를 쓸 때에는 어, 코가 나오지 않게 바르게 써야만이 된다고 합니다. 우리 금화초등학교 어린이들은 어떤 곳을 가더라도 마스크를 벗는 곳에는 절대 가지 않도록 당부의 말을 드립니다.
마스크를 바르게 쓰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군요. 교장 선생님께서 우리 금화초 친구들에게 당부하고 싶으신 말씀이 있다면 무엇인가요?
어, 우리 금화초등학교 어린이들에게 당부하고 싶은 말은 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어, 이런 말이 있습니다. 어, 공부해서 남주냐, 공부를 열심히 해서 남을 줘야 된다 라는 어, 두 가지 말이 있습니다. 우리 전은율 기자님은 이 둘 중에서 공부는 왜 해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어, 저는 공부를 해서 남을 주기 위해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예, 맞습니다.
어, 과거에 어, 선생님들은 어, 공부해서 남주냐? 이렇게 말하면서 공부를 열심히 할 수 있도록 격려를 했습니다. 그런데 현재 지금에 와서 우리가 함께 살아가는 이러한 공동체적 사회생활에서는 공부라는 것은 남을 주기 위해서 공부를 해야 된다라는 말이 더욱 마음에 와 닿는 것 같습니다. 우리 사회가 모두 다 함께 잘 살아가기 위해서는 사회에 공헌하는 그런 일들을 많이 해야만이 우리나라와 국가가 발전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금화초등학교 어린이들은 앞으로 공부를 할 때 목표를 공부를 열심히 해서 나 혼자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공부가 아닌 다른 사람을 위해 공부한다는 목표를 새롭게 설정하시기 바랍니다. 어, 두 번째는 음, 책을 가까이 하는 사람이 되었으면 합니다. 어, 숲은 우리 사람의 마음을, 몸과 마음을 편하게 해줍니다. 어, 물이 흐르는 강은 가끔씩 어, 소용돌이가 칠 때 우리 사람의 마음을 두렵게 합니다. 넓은 바다를 바라보면 배를 타고 미지의 세계를 항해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책은 우리의 마음을 살찌우고 튼튼하게 합니다. 우리에게 꿈을 주고 또 상상의 날개를 펼칠 수 있게 도움을 주는 것이 책입니다. 앞으로 우리 금화초등학교 어린이들은 이러한 꿈과 상상의 날개를 펼치기 위해서 책을 가까이 하는 모든 학생들이 다 되어주었으면 합니다. 셋째, 좋은 친구가 되어주자. 우리 사람은 어떤 사람을 만나느냐에 따라서 운명이 바뀌어진다고 합니다.
우리 모두가 좋은 친구가 되어주려고 노력한다면 우리 사회는 더욱더 살기 좋은 사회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옆에 있는 친구가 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우리 서로 좋은 친구가 되어주도록 노력해야 되겠습니다. 친절한 사람이 되자. 친절은 상대방을 배려하고 격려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서로 서로에게 친절을 베푼다면 아마도 우리 금화초등학교에는 학교 폭력이 하나도 없는 그야말로 오고 싶은 학교, 즐거운 학교, 행복한 학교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모든 것들을 다 실천하려면은 우리가 바라보는 모든 것들이 다 긍정적인 시각으로 바라보아야, 바라보아야 됩니다. 옆에 있는 친구를 바라볼 때, 앞에 계신 선생님을 바라볼 때, 또 저학년 동생들을 바라볼 때, 가족을 바라볼 때 모두 긍정적인 눈으로 바라본다면 다툼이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 금화초등학교는 선생님, 학생, 학부모님 모두가 서로를 바라볼 때 긍정적인 눈으로 바라보는 우리 금화 공동체가 다 되었으면 합니다.
네, 교장 선생님의 따뜻한 당부 말씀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학생자치회나 방송 기자단에게 부탁하실 말씀이 있으시다면 말씀해주세요.
음, 두 번의 영상 자료를 어, 교장 선생님이 봤습니다. 어, 볼 때마다 어, 너무너무 기뻤습니다. 교장실에서 교장 선생님이 박수를 막 쳤습니다. 어, 어, 우리 방송 기자단의 활동에 에, 교장 선생님은 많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어, 아마도 어, 이 활동이 우리 금화초등학교 모든 음, 어린이들에게 어, 빛이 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우리 학생들이 꿈을 찾을 수 있는 그런 도움을 줄 수 있는 활동이 충분히 되고도 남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활동에 자긍심을 갖고 처음 출발을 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더욱더 열심히 다른 시각에서 바라보면서 이 기자단 활동을 잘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네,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쁘신 중에도 이렇게 시간 내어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둘, 하나.
꿈을 이루겠습니다.
꿈을 이루겠습니다.